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중국의 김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인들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데 일반 외국인들은 잘 모르는 표현들을 모아봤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은 爱谁谁, 爱谁 누구를 사랑하냐 라는 말이죠. 爱谁谁라고 하면은 네 마음대로 해, 될 대로 되라지 라는 표현입니다. 예문을 볼까요? 你爱谁谁，反正我不去. 네 마음대로 해. 어쨌든 난 안 가. 爱谁谁，随他的便. 될 대로 되라지. 걔 마음대로 하라고 해. 라는 표현입니다. 자, 爱谁谁, 네 마음대로 해. 될 대로 되라지. AA 制, AA 制, 더치페이하다 입니다. 한턱 쏘다는요, 请客예요. 자, 중국인들은 더치페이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요즘은 더치페이를 곧 하더라고요. 咱们今天 AA 制吧，每个人掏50块. 우리 오늘 더치페이 하자. 한 사람당 50원씩 내 라는 말이죠. 자, 여기에서 掏 하면은 끄집어내다 라는 뜻이 있어요. 50원을 끄집어내니까 50원을 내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AA 制, 더치페이 하다. 挨个儿, 挨个儿, 차례대로 라는 말입니다. 차례차례. 我们挨个上船吧. 우리 차례대로 배에 타자, 上船, 배에 올라타다 라는 말이죠. 보통 일할 때 이런 말 많이 들어요. 你挨个做, 너 차례차례 해라, 차례대로 해 라는 말을 많이 듣곤 합니다. 네, 물론 제가 말이죠. 자, 挨个 차례대로. 挨着, 挨着 그러면은 달라붙다, 가까이 하다 라는 뜻이에요. 예문을 보겠습니다. 你挨着我坐吧. 너 나한테 가까이 앉아. 이 말이니까 내 가까이 앉아 라는 말이겠죠. 这是那边挨着那棵树的孩子. 자, 바로 저기에 저 나무에 가까이 있는 아이야 라는 말입니다. 자, 挨着. 이 표현은 좋죠. 挨着我坐吧. 내 가까이 앉아. 자, 挨着 달라붙다, 가까이 하다. 挨骂, 挨骂 야단 맞다, 욕먹다 라는 표현이에요. 제가 회사에서도 상사에게 욕먹으면은 항상 아유 挨骂了, 나 욕먹었어 이렇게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 你怎么这么沮丧?
야, 너 왜 이렇게 풀이 죽었냐? 沮丧, 기가 꺾이다, 풀이 죽다 이런 뜻이죠. 我刚才挨我妈骂. 나는 방금 엄마에게 야단 맞았어, 욕먹었어 라는 뜻입니다. 挨骂, 야단 맞다, 욕먹다. 挨宰,挨宰, 바가지 쓰다 라는 표현이에요. 이게 宰人 하면은 폭리를 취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挨宰, 바가지 쓰다. 我挨宰了，买贵了. 아이, 나 바가지 썼어. 비싸게 주고 샀어 라는 표현이죠. 挨宰, 바가지 쓰다. 爱 뭐뭐 不 뭐뭐, 뭐뭐 하든 말든 상관 않겠다 라는 말이에요. 아유, 뭐 하든지 말든지 이런 말이에요. 你爱吃不吃随便. 아유, 먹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먹든지 말든지 상관 않겠다 라는 말입니다. 你爱看不看随便. 보든지 말든지. 爱听不听随便. 듣든지 말든지. 자, 爱什么什么不什么什么, 뭐뭐 하든지 말든지 상관 않겠다. 爱不释手,爱不释手. 매우 아껴서 손을 놓지 못하다. 자, 너무 아껴서 손을 떼지 못한다는 말이죠. 一开始就爱不释手. 자, 처음 시작할 때부터 너무 아껴서 손을 떼지 못했어. 爱不释手, 매우 아껴 손을 놓지 못하다. 爱美之心，人皆有之。爱美之心，人皆有之。 예뻐지고 싶은 마음은 사람마다 다 있다 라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 있는 그대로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爱美之心，人皆有之. 예뻐지고 싶은 마음은 사람마다 다 있다. 熬夜, 熬夜는 밤을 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밤을 새다라는 표현이 熬夜도 있고 通宵 그리고 开夜车 이렇게 세 개 있는데요. 熬夜하고 通宵는 둘은 용법이 비슷해요. 근데 开夜车는 조금 다릅니다. 开夜车는 직역을 해도 야간에 운전을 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잠을 안 자고 밤을 새면서 공부를 하거나 무슨 학문을 연구를 할 때 开夜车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네, 참고해 두시고요. 长期熬夜对身体不好. 오랫동안 밤을 새면 몸에 좋지 않습니다. 당연하겠죠? 熬夜, 밤을 새다. 八成是不行.八成是不行. 거의 안 될 것 같다. 희망이 없는 것 같다 라는 뜻이에요. 你的旅行拖了这么久，怎么回事？这次八成是不行了。 자, 네 여행 이렇게 오랫동안 미루다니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는 거의 안 될 것 같아. 八成是不行. 거의 안 될 것 같다. 희망이 없는 것 같다. 包在我身上.包在我身上. 나한테 맡겨. 내가 책임진다. 내가 책임질게 라는 표현입니다. 我刚来韩国什么都不懂，有点担心. 나는 방금 한국에 와서 什么都不懂, 아는 게 없어. 有点担心, 좀 걱정된다 라고 하니까 没事, 괜찮아. 一切都包在我身上.一切 모든 것은 都包在我身上 모두 나에게 맡겨. 자, 包在我身上 나한테 맡겨. 내가 책임질게. 报应,报应,报应은 인과응보, 업보를 치르다 라는 표현입니다. 나쁜 짓을 하는 사람에게 자주 사용을 하죠. 他真是个坏蛋，一肚子坏水. 그는 정말 나쁜 사람이다. 一肚子坏水 그러면은 속이 시커멓다 라는 뜻이에요. 머릿속에 온통 나쁜 생각만 가득 차 있다 이런 뜻이죠. 不理他会有报应的. 자, 그는 신경 쓰지 마. 업보를 치를 거야. 报应, 인과응보, 업보를 치르다. 别跟我过不去.别跟我过不去. 나 좀 괴롭히지 마. 别欺负我 라는 뜻이죠. 야, 以前我们吵过架，也别跟我过不去啊。 야, 이전에는 우리가 싸웠지만 그래도 나 좀 괴롭히지 마. 哪有从来没. 어디 그런 적 한 번도 없는데? 라는 말이죠. 자, 别跟我过不去. 나 좀 괴롭히지 마. 别努着自己呀.别努着自己. 너무 무리하지 마 라는 말입니다. 你又加班吗? 너 또 야근하냐? 깜마. 뭐 하는 거야? 别努着自己. 너무 무리하지 마. 别努着自己. 너무 무리하지 마. 不必了.不必了. 그럴 필요 없다. 我帮你拿东西.你坐会儿好好休息吧. 내가 물건 가지고 올게. 넌 앉아서 휴식 좀 취해. 그러니까 不必了. 그럴 필요 없어. 我自己来吧. 내가 직접 가지고 올게. 자, 不必了. 그럴 필요 없다. 不用了 라는 뜻이죠.
不服不行.不服不行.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你知道吗? 너 알고 있니? 小金升职到经理啦. 자, 샤오진이 승진을 했대요. 经理啦. 经理로 승진을 했대요. 자, 经理 그러면은 보통 사장님이라는 뜻으로 많이 보이던데요. 일반 회사에서는 팀장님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샤오진이 팀장으로 승진했대. 是吗? 그래? 他的能力嘛. 아, 그의 능력은 不服不行啊. 인정하지 않을 수 없구나. 不服不行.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真不甘心.真不甘心. 기분이 꿀꿀해. 听说你的前女友结婚了吧? 들어보니까 네 전 여자친구 결혼한다던데. 闭嘴, 입 닥쳐. 真不甘心. 꿀꿀하니까. 네, 真不甘心. 기분이 꿀꿀해. 不是我说你,不是我说你. 네 탓을 하는 게 아니야. 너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라는 말입니다. 자, 예문을 보면 不是我说你. 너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很多人看不起你. 많은 사람들이 널 看不起 그러면 무시하다, 깔보다 라는 뜻이죠. 많은 사람들이 널 깔본다고. 你少管我. 자, 少管我. 신경 쓰지 마 라는 뜻이죠. 不是我说你. 네 탓을 하는 게 아니야. 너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면 쉬울 것 같은데 뜻을 알고 나면은 좀 신기한 표현들이 몇 개 있죠. 다음 영상에도 이런 재밌는 표현들을 모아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